들어와. 일로 와. 가자. 일로 와. 가자. 가자, 집에. 일로 와. 앞으로 가. 그래, 앞으로 가. 거 너머에 염소 있어. 가면 안 돼. 이리 와. 앞으로 가. 앞으로 가. 가자, 고고. 이게 뭐 소나기 처음 맞아보나 왜 이러나 이거. 가자, 가자, 가자. 개가 비도 맞아보고 그래야지. 앞으로 가. 염소 있어, 염소. 염소 있으면 가면 안 되잖아. 앞으로 가. 고고고고고. 빨리 와. 가자. 빨리 집에 가자. 조용히 앞으로 가. 가자. 앞으로 가. 고고고고. 가자. 저 앞에 가. 뚝뚝 고고고고고고.